그럼 실제로 짜잔 하고 살렸어.
그리고 이 조니 얘가 희생하려고 하는 그 뭔가 동기가
아, 동기가 없다.
그러니까 왜 갑자기 왜 희생?
왜 희생하려는 건지.
아 잠깐만, 일단 그래 희생한다 치자. 얘가 희생한다 쳤어. 얘가 뭘 할 수 있어? <laughs> 그러니까 얘 희생한다 치자.
그러니까.
마음먹고 실버 서퍼가 등장을 안 했어. 얘가 뭘 할 수 있는데? <laughs> 갤럭투스 미는 건 얘라서 가능한 거지. 얘가 뭘 할 수 있는데?
그치, 그냥 박으면 그냥 푹 하고 떨어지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얘 평행세계에서 파이로손에서 끝났잖아. 데드풀과 울버린에서.
그러니까 데드풀에서 그냥.
<laughs> 근데 또 이해 안 가는 게, 자 생각을 해보자. 아 실버 서퍼가 마지막에 배신을 하긴 했어.
어.
근데 얘는 몰랐을 거 아니야.
그치.
그리고 실버 서퍼도 아직 확신이 안 섰을 거고 그 당시에는 도와줄 거면 진작에 도와줬겠지. 긴가민가한 거면 아직도 얘가 생각이 있는 거야. 그러면 얘가 내릴 필요가 있었을까? 그 37초 걸리잖아 텔레포트기는. <clears throat> 실버 서퍼 초광속으로 그냥 가가지고 샥 해서 애기 데리고 샥 빼면 되잖아. 그치?
아 근데
근데 왜 내려온 거야? 이 등신 왜 내려온 거야? <laughs> 왜 굳이 지 발로 내려와가지고.
어,
순간이동이 평범한 장치가 아니잖아. 얘들 막 이동하는 것도 초광속으로 움직이고 스타워즈 마냥 우주로 날아다니잖아. 그 기술력이면은 뭐라도 무기가 하나쯤은 나오지 않을까? 왜 무기가 단 한 개도 안 나와 얘들?
맞네.
그 기술력이면은 스타워즈처럼 광선검을 만들든 아니면 레이저건을 만들든 뭘 있을 거 아니야.
애들 자만심이 너무 심했어. 이 우주에서는 이 새끼들밖에 없잖아, 초능력자들이.
맞지.
그러니까 그냥 몸 까딱하면은 그냥 딸깍하면은 이 새끼들 다 처리하니까 딱히 무기를 만들 필요가 없는 거야.
그래. 그러니까
빌런 중에서 이 갤럭토스 이 새끼랑 실버 서퍼가 제일 강했던 거지.
그치, 맞아, 맞지. 그건 맞아.
그래. 빌런 꼬라지 마.
아,
나온 거 뭐 있었냐 빌런들. 그러니까 갤럭투스랑 실버 서퍼 전에 똑똑한 실버, 야 시저
<laughs> 원.
레드고스트.
나왔다. 시저.
그래, 시저, 시저.
<laughs> 시저 뭐 할 건데? 얘 발차기 날아가더만.
어, 레, 어, 어.
<laughs> 그리고 또 뭐 있었냐? 두더지 인간 인크레더블에 나왔던 걔. <laughs> 나만 그 생각 들었냐?
<laughs> 어, 어, 맞아.
야 인크레더블 걔랑 똑같잖아 그 두더지 인간. 이렇게.